원장님, 이거 저 두 번 팩했는데 양심 좀 줘야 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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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전 단판해요.
아, 근데 진짜 어떻게 픽 잘 되는 거 딱 두 개가 딱 이렇게 첫 선pick가 두 개가 나오냐. <laughs> 되게 웃기다.
아, 진짜 치사하네.
질러드려요?
네, 주세요, 형님. 아, 저기! 꼭 그래야지만이, <laughs> 저기, 불어냈냐?
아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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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줬어. 난, 난 줬어.
봐봐, 장기 집권이 안, 되, 안 되는 거지.
어, 오케이. 오케이.
단기 집권은 되는 거예요, 님들.
맞아, 맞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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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그래. 그, 그, 어, 어, 질러, 질러.
응.
감사합니다. 형님, 감사합니다.
음.
와, 저, 저, 저분 안 해요. 이분이, 오, 오, 초?
음. 이코 잠든 것 같은데.
아싸.
아, 트레스킨 못 박았어.
이거 할게요.
이코 자나요?
파이팅!
이코 자니? <laughs>
어, 뭐야.
어, 뭐야?
잠깐만요.
Why? 어, 한 명 잠수구나.
음,
뭐야? 듀오, 듀오시잖아, 듀오. 어디 갔어요?
음.
님 친구 어디 갔어? 화장실 갔어.
이코야. <laughs>
아, 담타야? 뭐야?
<laughs>
잠든 것 같은데.
잔다고요?
음.
안 된다.
일단, 일단 잠깐 관전자 둘게요.
아, 개, 개웃기네.
나, <clears throat>
몹이 없지, 지금?
혹시 저분 수면증, 수면증 있으세요?
탱컵이었네.
가만, 가만히 있으면 살짝 자는 병이라든가 그런 거 있, 있으신 분인가?
오, 뭐야, 우리 팀에 탑 드래곤이 있어. 이겼다.
음,
근데 어째 딜러 안 자라.
아니야, 탑 드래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하이요.
탱컵이었습니다.
네.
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음,
어, 발바닥님, 메이 보여주세요.
Let's go, let's go. 예?
메이 보여주세요. 메이 보여주세요.
저, 저요, 저요. 겐지 있다, 겐지.
안녕하세요.
아, 깡통이다.
하이요.
아이, 아이. 응?
얘네 윈디에요.
여기, 여기.
우리 호그 힐 줘야 된다.
어, 키노.
겐지 반피.
캔디컷.
아이스 컷.
S,
푸시하자.
야타, 야타 밤, 야타 바피.
우리 솔비, 아니, 아니,
뒤에 원숭이, 원숭이, 뒤에 원숭이, 뒤에 원숭이
디바 잡아요, 디바 잡아요.
야타컷.
있어요.
아, 나 이거 참, 이거 걸린다, 이거. 아, 잠깐만.
원숭이, 원숭이.
원숭이 한 대.
어, 나,
그래.
메카펑.
어, 해도 됨.
그래, 그래. 거점 갈게요, 거점 갈게요.
오른쪽 오른쪽
먼저 와봐! 먼저 개쌉.
야타 원일, 야타 원일.
공 하나 한 대. 오빠 파라. 지금 아파요, 지금 아파요.
송 하나 컷.
우리 호그 있어.
오! 야타 개딸피! 진짜 형님.
고.
트레 왼쪽 뒤에.
괜찮대. 아이고.
아, 트레이서 저거 까부인데?
트레 개잘해.
그니까.
그래도 사백 썼잖아.
가비.
야, 트레 헤드를 맞추고 싶은데 너무 빡세.
아이고, 아,
뺄게요, 뺄게요.
어, 이거 궁 쓰고 리퍼로 바꿀게요.
아니,
랭.
아이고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그래.
봐봐, 궁 잘못 눌렀다.
지금은 아파요?
얘들아, 나 궁 있거든, 나?
와, 거기도 왜 이렇게 많아, 경자.
어.
트레 오른쪽 돌았어요.
개빡치네.
여기.
야, 우리 호그 살려.
야, 윈선 하나다.
에이, 보자, 이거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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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들어갈게요, 들어갈게요.
어?
홀 나이스.
나 궁 썼는데.
나이스.
나이스 강차.
아, 공전.
들어갈게요, 거점 갈게요. 네. 뒤 디바. 나이스. 뒤 디바 있어요?
야, 나, 그냥 나, 야, 야, 다 안 할게, 그냥.
트레 무슨 가지고?
아, 힐러진 다 땡기고 이거 계속 줬는데.
홀 빠졌어요? 하고. 원숭이 디바, 인디, 인디, 인디.
야, 이거, 할만한데, 이거?
인디한데? 아이고.
이거 원숭이 다 떨어져.
어, 할만한데?
아, 진짜 잔다.
아니, 저거 미친, 저거 뭐냐고, 저거.
트레, 트레, 트레. 아이고.
아, 문제는 우리, 그게 문제가 아닌데, 상대, 아?
아니, 나,
상대 힐러진을 다 봐주는데도 안 들어가는 건, 상대 힐러가,
라인이 아파요?
아니, 안 들어가고가 문제가 아니라, 그, 우리가,
나 regroup부터, regroup부터.
리그로 리그로. 와, 트레 잘 쏜다 근데 진짜.
아니, 그래, 지하이드 알잖아. 아, 나 진짜.
어, 미안. 맥클린이가 내 잘못이다.
아, 씨발, 살려줘!
아,
Regroup하고, regroup하고. 막턴, 막턴.
야, 그만 따라와, 이 새끼야.
턴, 막턴.
우리 때 트레 바로 킥해, 빨리빨리 트레 킥해야 돼, 이거.
어이.
트레 문제 안 돼.
우리 이거, 막턴이야, 이거.
갑니다, 갑니다. 아이고. 가야 돼, 가야 돼요.
레킹볼 들고 와야 되지 않을까?
아이고.
와, 뭐해, 딜러들?
갑자기 두개 빠져 한다고?
거점, 거점, 거점. 나이스.
트래컷.
아이고.
아,
아, 겨우, 겨우 다 잡았는데. 까비, 까비.
아, 아깝다.
점수
아, 괜찮아, 괜찮아.
상대 방,
아, 싸우지 마.
공수 변경.
싸우지 마요.
상대 트랙 킥해야 돼, 이거. 진짜 문제였을 때 실력이 그 정도가 안 나와.
얘들아, 얘들아. 나 둠피스트, 아, 안 되네, 둠피스트, 젠장.
아, 메멘토였나요?
예.
근데 메멘톤.
아, 둠, 둠, 벤이구나.
메멘토 모, 메멘토 모리.
대체 트레이서 목표가 일이야 경쟁전은.
저거는 아 전 시즌 이 점이긴 한데 저거는 이 점대 트랙 아니야 저거.
대리인 것 같아. 이 점, 저, 저 정도에 이 점, 이 점대 나오면은
음. 전 시즌 전 시즌 이 점대고 좋아지.
네 시간 한 트레 같지가 않죠? <laughs>
우리 체인 팀보이 다 있나? 다 있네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부디. 딱 이번 판 한 번 더 보고 좀 이상하다 싶으면 자를게요.
아니.
우리가, 우리가 트레 보는 거 고르면 되니까.
이번 판하고 딴
근데 우리가 트레 안 보긴 함. 딜러들이.
존나 잘 봐주고.
이제 모여서 한번 서로 커버해줘봐요.
아이다.
우리 여자 여장군 있네.
아, 나 이거,
그 불기님 아마 힘들 거야.
아, 나 둠피스트란다.
아무리 트레가 있어도 그건 진짜 개쓰레기야.
트레 왼쪽.
와, 끌려!
그래서, 오우야.
앞에 안 보여 거기.
와, 이게 왜 끌려? 이렇게 썼는데.
트레 역행까지.
확인, 확인.
아, 에반데.
야, 이거 버텨야 된다, 이거. 버텨야 된다고.
조심, 조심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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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트레 엄청 많아.
왼쪽 호그, 왼쪽 호그.
오호다.
깨졌어요, 방벽. 아이고.
아씨.
어쩔 수 없다 물려가지고 와 트레.
왜 맥크리를 왜 안 해? 트레 있는데?
해도 안 돼, 어차피.
아이고.
맥을 왜 안 해?
해도 안 된다니까?
아이고.
어허.
아이, 까비.
내가 해도 원래 잘하는,
아니, 좀 질 수도 있어요. 좀 질 수도 있어.
음, 상대가 잘했어요.
아이.
경쟁 아니야, 경쟁 아니야.
하긴 봐도 모르겠다.
알갈, 알갈. 음.